안녕하세요. 인천한노TV의 홍현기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노조법상 규정된 공정대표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조법 제29조의 4 제1항에서는 교섭대표 노조와 사용자는 교섭창구 단일화 절차에 참여한 노동조합 또는 그 조합원 간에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말하는 공정대표 의무란 교섭 단위 내에 관련된 노동조합과 조합원의 이익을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하지 않고 공정하게 대표할 의무를 말합니다. 노조법 제29조의 4 제1항에 따라 교섭창구 단일화 제도 하에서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되지 못한 노동조합은 독자적으로 단체 교섭권을 행사할 수 없으므로 노조법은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되지 못한 노동조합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자와 교섭대표 노동조합에게 교섭창구 단일화 절차에 참여한 노동조합 또는 그 조합원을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하지 못하도록 공정대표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. 공정대표 의무를 부담하는 자는 원칙적으로 교섭대표 노조이지만 사안에 따라서 사용자도 공정대표 의무를 위반할 수 있기 때문에 노조법에서 사용자도 공정대표 의무를 부담하도록 하였습니다. 공정대표 의무의 범위와 관련하여서는 교섭대표 노조 및 사용자가 부담하는 공정대표 의무는 교섭대표 노조가 아닌 소수 노조 및 그 조합원과 관련된 모든 사항에 대해서 적용이 됩니다. 즉, 단체교섭과 단체협약의 체결, 단체협약의 해석, 적용, 시행을 둘러싼 분쟁, 고충 처리, 필수유지 업무 한도 배분, 일상적인 조합활동 등 노사관계의 모든 영역에서 공정대표 의무를 부담한다고 보면 되고, 공정대표 의무는 단체교섭 과정이나 그 결과물인 단체협약의 내용뿐만 아니라 교섭을 전후하여 노동조합 간 그리고 조합원의 이해를 조정하는 전 과정에서 준수가 되어야 합니다. 오늘은 노조법상 규정된 공정대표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다음에는 공정대표 의무와 관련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